안녕하세요. 카뉴라이크 티비의 비디오 찍는 아저씨 비디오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자전거 스토리 로드뷰, 어 이제 또 새로운 컨텐츠로 이제 여러분들한테 찾아가려고 이제 여러분들 한번 첫 시간 한번 오늘 한번 가져볼게요. 여러분들 자전거 타는 이런 거, 이것도 뭐 자동차의 뭐 연장선상 아니겠어요, 여러분들? 자전거 도로에서 생기는 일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좀 이야기거리로 컨텐츠를 좀 뽑아가지고 어 이제 여러분들하고 이제 소통하는 방송도 이제 좀 다양하게 이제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뭐 주말이나 이제 시간 되면은 꼭 타거든요. 어, 우리나라의 자전거길 좋은 데 있거나, 에? 내가 가본 자전거길 뭐 이런 거 남겨드리면서, 아무튼 오늘 저기 자전거 타기 딱 좋은 날씨네. 목동부터 이제 시작해가지고 어디까지 갈지 몰라. 뭐 그날 바람 따라 이제 에? 가고 싶은 데까지 가고 이제 다시 돌아오고 뭐 이제 이런 형식이니까. 아, 여름에는 여러분들 웬만하면 이제 아침에 나오죠. 아침에. 대낮에는 너무 뜨거워가지고 두 배로 힘들어, 두 배로. 뭐 저녁에 타시는 분들도 있는데 저녁에는 좀 해가 길어도 어두워지고 이러면은 웬만하면 자전거를 안 타는 게 좋거든. 그리고 또 자전거 타고 한번 나올라 그러면 은근히 또 준비해서 나와야 될 게 꽤 있어. 쉬는 날이나 이럴 때 아침에 나오는 게 좋죠. 에휴, 그러면 오후 시간도 많이 확보가 되고, 뭐 아무래도 이제 서울에 사니까 여러분들, 에, 서울에 이제 하천변에 있는 한강을 중심으로 한 자전거길 뭐 웬만한 데는 다 갔다 왔지만 로드뷰에다가 음성을 입혀가지고 중계하듯이 하는 거는 지금 처음이니까 여러분들 자전거 타고 이제 이렇게 풍경 감상하면서 여러분들하고 노가리도 까고 이러는 거예요, 여러분들. 혼자 자전거 타면 재미가 없거든. 아우씨, 힘들어. 아, 오늘 주말이라서 사람들이 꽤 많네요. 아, 오랜만에 자전거 타니까 오늘 너무 힘든데. 이게 좀 사 점을 넘어야 돼, 여러분들. 오랜만에 탔을 때는 그래야지 호흡이 좀 안정이 되는데 아직 그 단계가 아니야. 조금 더 달려야지 이제 호흡이 이제 빨리 달려도 좀 안정화되죠. 오늘 또 바람까지 또 지금 역풍으로 불어가지고 더 힘드네요. 더 힘들어. 자전거 탈 때 이렇게 혼자 타는 게 제일 어려워. 누구 따라가면 아무 생각 없이 따라갈 수 있는데, 안양천에서 한강 합류하려면 한강에 무조건 합류를 해야지 서울 어디든 갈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맨날 뭐 왔다 갔다 하는 길이니까 자전거 타면. 아, 오늘 학생들도 많네. 애들 저 추월할 때 조심해야 돼. 어디서 튀어나올지 몰라 얘네들. 여러분들 살살 보면서 추월해야지 갑자기 핸들 돌려버린다고 여러분들. 유턴하듯이. 이 자전거라는 게 여러분들, 저 같은 경우에는 자전거길 아닌 데는 웬만하면 가급적 어, 안 타죠. 어, 전용도로로 안 돼 있으면. 왜 그러면 여러분들 자전거는 한번 사고 나면 오토바이도 그렇잖아. 다치면 누구 손해? 본인 손해야, 본인 손해. 자동차야 뭐 지가 박살나고 끝나는 거고 고치면 되지만 사람 목숨은 그렇지가 않거든. 자전거 타다가 자빠져도 씨 뼈가 부서지는데 여러분들 차하고 받고 이래봐. 그게 뭐 내가 조심한다고 조심해지는 게 아니거든. 자전거도 그냥 마음 편하게 전용도로에서 타시는 게 가장 좋아 여러분들. 이런 데가 이제 좀 위험하지. 좌우 잘 살피고, 예, 진입을 해야 돼 이런데 여러분들. 한강도 사고가 많이 나는 데만 사고가 나 여러분들. 항상 보면 그래 여러분. 물론 뭐 더 빨리 탈 수도 있어. 근데 여러분들 자전거라는 게 빨리 가, 달린다고 잘 타는 게 아니야 여러분들. 어떤 놈들 보면 막 내일이 없어. 막 오늘만 달리면 돼. 자기 페이스대로 에, 두 다리와 심장 에? 에, 이런 것만 가지고 있으면 어디든 갈 수 있는 게 이 자전거거든 여러분들. 저 봐, 지금 저런 게 굉장히 위험한 거야 여러분들. 애들은 어디서 튀어나올지 몰라. 좁은 자전거 도로에서는 추월을 하거나 그러지 말아야 돼 여러분들. 답답해도. 페이스메이커 잘 타는 아저씨들이 있어 라이딩 할 때 여러분들. 그런 아저씨들 쫓아다니면 자기 페이스에 맞는 아저씨를 찾는 거야 여러분들. 자, 이런데 이제 좀 천천히 가줘야지. 이 핏발기 어? 라이딩이 있단 말이야. 사람 뒤쫓아가는 거 여러분들. 어? 한편으로는 좀 뭐 비매너일 수도 있는데 적정거리 유지해가면서 어, 따라가면 그래도 좀 수월하게 가는 데까지는 좀 빨리 갈 수 있죠. 같이 가다 보면. 이분은 좀 늦게 가시는 분이네. 그냥 좀 추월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자, 좀 달려줘야 돼 이럴 때. 저도 지금 로드 자전거가 아니라서 지금 철티비 타고 지금 어, 가는 거래 가지고 여러분들 속력이 많이 붙질 않아. 확실히 아침부터 사람이 많네, 여름이라서. 여태까지 못 달린 건 이제 좀 달려줘야 되겠죠, 여러분들. 아, 힘들어. 여의도쯤 와야지. 아, 내가 이씨 어디까지 가야 되겠구나. 이런 게 이제 대충 나오는 거지, 거리가. 근데 처음 타시는 분들은 기분 좋다고 막 달려, 여러분들. 돌아갈 거리가 어마어마하지. 또 체력적으로도 확 떨어져 있으니까. 그러니까 그런 걸 좀, 이 자전거는 이 정직한 운동이잖아, 여러분들. 자기가 간 만큼 어, 반드시 자기 두 발로 다시 돌아와야 돼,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 페이스 조절을 굉장히 잘해야 돼요, 자전거는 여러분들. 그냥 막 자기 추월해서 간다고 막 쫓아가면 기분 따라 여러분들 돌아올라 그러면 아주 돌아버려. 아, 오늘은 좀 마포대교로 건너서 가야 되겠다, 여러분들. 아, 아, 또 한편으로는 오르막길이네. 어, 어느 정도 적당한 페이스를 가지고 페달을 돌려줘야지. 일정한 속도로 달려도 힘이 안 드는데 갑자기 속도 줄였다 갈라 그러면 엄청 힘들거든. 마포대교 여러분들 이제 건너가지고 어, 강남 방향으로 이제 가는 거지. 예, 조금 뭐 풍경을 다르게 해서 이제 보고 주행을 하는 거야, 여러분들. 라이딩 어, 합류할 때 항상 우측에 세게 달리는 사람이 있는지 보고 딱 끼어 들어야지 부드럽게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여러분들. 부드럽게. 다치면 누구 손해? 자전거 탄 사람이 손해야, 여러분들. 무조건 다치면. 아, 바람 방향이 바뀔 줄 알았는데 크게 변환된 게 없네. 아, 그래도 자전거 도로 이 반대 북단에서 보는 게 훨씬 더 멋있어, 여러분들. 서울이.
그게 팁이지. 어. 너무 또 바싹 붙어서 가면 안 돼, 여러분들. 그 뭐 말, 바람 피해서 가는 것처럼 어, 얍삽하게 그렇게 타면 안 되죠. 적당히 안전거리를 유지하면서 자기 페이스에 맞춰서. 어, 아무래도 이제 저는 저기 철티비고 저기는 로드니까 로드가 조금 더 빠르거든. 쫓아가다 보면은 목적지까지 아무 생각 없이 빨리 갈 수 있으니까 자기 페이스에 맞춰서 가야죠. 아, 여름이긴 여름이군요, 여러분들. 여름이야, 여름. 아, 매미 울고 씨. 어, 말하면서 자전거 타니까 이거 완전히 뭐 체력 소모가 장난이 아닌데, 여러분들. 다이어트 하고 싶으면 이렇게 하시면 되겠어. 와. 자, 일단 동호회들 보내야 돼. 에. 로드들, 로드. 빨리 가겠다는 사람들 빨리 가게 놔둬야지 뭐. 옛날에 막 죽기 살기로 쫓아다녔는데 뭐 굳이 그럴 필요까지 없어. 근데 오늘은 제가 로드가 아니래 가지고 어차피 쫓아가봐야 나중엔 나만 지쳐, 여러분들. 이 똥티비 가지고는. 아무래도 저 아저씨들 따라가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자, 똥티비로지. 로드 따라가기가 얼마나 힘들 줄 알아? 아, 힘들어. 자, 로드 한번 따라가 볼게. 아, 아 힘들어 벌써부터. 나이스. 야, 뭐 체육고등학교야? 와, 댄싱 들어가시네. 어, 어 힘들어. 아, 그래도 여기는 좀 살살 타는 분위기다, 여러분들. 아, 아씨, 콧물이 나와, 콧물이. 어, 세빛 둥둥섬이 이제 우측으로 보이네. 아, 잠수교를 건너서 동호대교 정도까지만 가서 우회하는 게 딱 좋을 것 같아, 오늘. 아, 맞바람 맞고 아주 그냥 오니까 아주 더 힘든데, 여러분들. 한 바퀴 돌아야 돼, 이럴 때, 여러분. 그러면 이제 신호가 바뀌어 있어. 자, 이제 바뀌지? 어. 딱 맥을 짚어야 돼, 맥을. 어. 부드럽게 맥을.
내리막길이야, 내리막길. 어우, 편해. 사람들 표정이 다들 오늘은 기분이 좋아 보이는데 날씨가 워낙 좋으니까 여러분들 자전거 타기 진짜 좋은 날이거든. 이런 날 바람이 좀 많이 불어서 그렇지 이렇게 병렬로 주행하면 안 돼 여러분들. 자전거 도로 전세 낸 거 아니잖아. 일단은 여기까지 오늘은 아 일단 동호대교까지 왔으니까 여기까지만 오늘 담을게 여러분들. 더 재밌는 영상 자전거 스토리 로드뷰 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앞으로도 계속됩니다 여러분들.